안녕하세요. 오늘의 데일리 뉴스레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일. 더러운 계획. 이. 한국의 반격. 삼. 뜻밖의 선언. 한번 진실을 알아봅시다. 바이든 대통령은 자신이 일화로 뒤통수를 때린 현대차 기공식에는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반면 대만 티에스엠씨의 애리조나 공장 준공식에 참석한다는 계획을 밝혔는데 티에스엠씨의 최근 발표에 크게 당황하는 모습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티에스엠씨 공장을 통해 미국에서 삼 나노 반도체를 생산할 수 있게 됐다고 크게 홍보해 왔는데 최근 티에스엠씨가 삼 나노 반도체 생산을 할 수 없다는 사실이 알려졌기 때문입니다. 중간 선거 전에 티에스엠씨와의 협력을 자신의 경제 치적으로 내세겠다던 바이든 대통령의 계획은 이로 인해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미국의 희망이라고 불리는 인텔을 잡기 위해 삼성전자가 결단을 내리면서 향후 반도체 시장에서 큰 변화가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중간 선거를 앞두고 자국 조지아주 내 현대차 전기차 이브이 전용 공장 기공식을 자신의 경제정책 성과로 홍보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지난달 이십오일 현대차 조지아 공장 기공식 이후 성명을 내고 국내에서 우리 제조업과 인프라를 재건하기 위해 민주당이 의회에서 통과시킨 내 경제 어젠다가 미국 국민을 위해 계속 성과를 내고 있다. 이번에는 조지아라고 밝혔습니다. 현대차는 이날 미국 조지아에서 연간 삼십만 대 규모 전기차 전용 공장 기공식을 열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이 공장은 내가 지난 오월 한국을 순방할 때 기공 계획이 발표됐다라며 일정보다 몇 개월 앞서 기공식이 열린다는 사실에 신이 난다라고 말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오십억 달러 이상을 투자하고 팔천 개가 넘는 전기차 배터리 일자리를 만들겠다는 현대의 약속은 브라이언 카운티 공동체 전체에 도움이 될 것이라며 이번 투자로 양질의 일자리가 창출되리라고 주장했습니다. 정말로 현대차와의 협력을 기뻐한다면 기공식에 참석해야 하지만 바이든 대통령은 당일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일화를 통해 현대차와의 약속을 배신했고 이로 인해 큰 비난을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현대차 측에서는 기공식 직후 기자회견에서 바이든에게 큰 불만을 갖고 있다고 대놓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현대차 기공식에는 참석하지 않은 바이든 대통령은 티에스엠씨의 반도체 공장 준공식에는 참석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만 연합보는 티에스엠씨가 설립하는 미국 애리조나 공장 준공식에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참석할 예정이라고 일 일 보도했습니다. 연합보는 소식통을 인용해 바이든 대통령이 다음 달 초 티에스엠씨가 백이십억 달러 십칠조 원을 투자해 애리조나에 건설한 십이 인치 삼백 밀리미터 웨이퍼 공장 준공식에 참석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준공식 행사에는 미국 측에서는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을 비롯한 의원들과 미국 반도체 업계 고위 관계자, 정부 관계자 등 육백여 명이 참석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연합보는 다만 티에스엠씨가 미중 과학기술 전쟁이 벌어지는 민감한 시기임을 고려해 지나친 주목을 피하기 위해 미국 측 사업 책임자 명의로 초청장을 조용히 발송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어 바이든 대통령의 참석은 미국 측이 티에스엠씨의 미국 공장 투자를 주목하고 있고 반도체 자급 비율을 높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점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앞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은 재임 시절 반도체 자급의 필요성을 주장하면서 티에스엠씨의 미국 투자를 적극적으로 요구했고 티에스엠씨는 애리조나주 피닉스에 공장을 짓겠다고 이천이십 년 오월 공식 발표했습니다. 티에스엠씨는 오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미국 공장에서 첨단 공정인 오 나노미터 나노미터 십억분의 일 미터 공정 반도체 제품을 양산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티에스엠씨는 미국 공장에서 오 나노미터 공정 외에 삼 나노미터 공정으로도 이천이십육 년부터 생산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최근 티에스엠씨는 삼 나노미터 공정 양산을 오는 사 분기 말로 지난달 이십 일 반도체 업계에 따르면 티에스엠씨는 애초 지난달 말부터 삼 나노미터 공정 양산을 계획했지만 생산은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티에스엠씨는 삼 나노미터 반도체는 사 분기 후반에 양산될 예정이다라며 장비 배송에 문제가 생겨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가는 상황이며 내년 완전 가동할 것이다라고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미국 터프츠 대학교의 경제사학자 크리스 밀러 교수는 영국 파이낸셜 타임스와 인터뷰에서 대만 티에스엠씨 삼 나노미터 양산 연기와 관련해 차세대 기술 개발 전환이 더 어려워지면서 어느 기업이든 휘청일 수 있다며 티에스엠씨도 시장에서의 우위가 줄어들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반도체는 회로 폭이 미세하면 미세할수록 성능이 높아지고 동시에 소비하는 전력도 줄어듭니다. 반도체 업계가 미세 공정에 사활을 거는 이유입니다. 전 세계에서 십 나노미터 이하 공정이 가능한 회사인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는 올해 초부터 삼 나노미터 공정 반도체 양산을 목표로 수년간 큰 투자와 기술 개발을 해왔습니다. 티에스엠씨는 삼 나노미터 공정 양산을 위해 이십팔조 원을 투입하고 수천 명을 고용했는데 동종업계 이 위 삼성전자가 먼저 삼 나노미터 반도체 양산에 들어가면서 체면을 구겼습니다. 삼성전자는 지난 이월 새로운 공정 기술인 Gate All-Around 지에이에이 기술이 적용된 일 세대 삼 나노미터 반도체를 처음 양산했습니다. 삼 나노미터 반도체는 기존 사 나노미터 공정으로 만들어진 반도체에 비해 전력 소모는 사십오 퍼센트 적고 성능은 이십삼 퍼센트 향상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삼 나노미터 양산에 성공한 뒤에도 티에스엠씨는 삼 나노미터 공정 양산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고백했습니다.
지난 칠월 티에스엠씨는 삼 나노미터 공정에 기술적인 어려움이 있다며 오 나노미터 공정 기술 개발보다 삼에서 사 개월 지연되고 있다고 했습니다. 업계에서는 티에스엠씨 삼 나노 공정과 관련해 수율 문제가 크다고 봅니다. 삼 나노 공정은 이전 세대인 오 나노보다 집적 소자 밀도가 오십 퍼센트 증가해 더 많은 비용과 높은 공정 기술 난이도가 요구되기 때문입니다. 티에스엠씨 삼 나노미터 양산이 연거푸 지연되면서 삼성전자의 기회가 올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톰삼 미세공정은 양산 안정화를 먼저 이룬 파운드리에 주문이 몰리게 됩니다. 삼성전자는 오는 이천이십오 년 이 나노미터, 이천이십칠 년 일 점 사 나노미터 공정 양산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모두 티에스엠씨 양산 로드맵보다 앞선 시점입니다. 업계 관계자는 티에스엠씨의 일 점 사 나노미터 양산 시점은 이천이십팔 년으로 추정돼 앞으로 몇 년간은 삼성전자가 기술력 우위를 기반으로 시장 점유율을 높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얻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삼성전자도 이런 기대를 숨기지 않고 있습니다. 경계현 삼성전자 디에스 반도체 부문 사장은 기자 간담회를 통해 사에서 오 나노미터 반도체는 티에스엠씨보다 개발 일정과 성능이 뒤처졌던 것이 맞다라며 하지만 고객 얘기를 들어보면 삼성의 삼 나노미터 공정에 대한 기대가 매우 크다고 말했습니다. 강문수 삼성전자 파운드리 사업부 부사장 역시 티에스엠씨는 이 나노미터부터 지에이에이를 도입한다며 먼저 지에이에이를 적용한 삼성이 확실히 유리한 점이 있다고 했습니다. 지에이에이는 반도체를 이루는 구성 요소인 트랜지스터에서 전류가 흐르는 채널과 이를 제어하는 게이트가 사면에서 맞닿게 하는 기술입니다. 티에스엠씨가 이 나노 양산 전까지 유지하기로 한 FinFET 성빈 에프이티 방식보다 누설 전류를 줄이고 트랜지스터 성능을 높이는 방식입니다. 삼성전자의 움직임에 긴장하는 것은 티에스엠씨뿐만이 아닙니다. 미국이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는 인텔도 최근 삼성전자의 움직임에 크게 놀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근 인텔이 이천이십오 년까지 약 백억 달러 펀드, 약 십사조 원 비용 감축 계획을 발표하는 등 반도체 빅테크들이 연이어 업황 악화에 대비한 긴축 경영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삼성전자는 반도체 비교 기업 중에 유일하게 감축 감산 없는 공격적인 투자를 선택했습니다. 십여 년 전 풍부한 자본과 생산 규모, 기술 경쟁력을 앞세워 메모리 치킨 게임에서 승리한 기억을 되살리겠다는 것입니다. 인텔은 삼 분기 실적 발표회를 통해 내년의 운영 비용 중 삼십억 달러의 사조 원을 절감하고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팔십억에서 백억 달러 규모의 운영 예산을 줄이겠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설비 투자 계획도 수정했습니다.
데이브 진스너 인텔 최고재무 책임자 씨에프오는 올해 초 이백칠십억 달러 설비 투자액을 계획했지만 현재 이백십억 달러 규모로 조정했다고 밝혔는데 이는 기존 대비 약 팔 퍼센트 정도 축소한 수치입니다. 최근 인텔 외 글로벌 반도체 매출 비고 기업들이 예산 감축이나 투자 축소를 연달아 발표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미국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내년 설비 투자액을 기존보다 각각 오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상 감축한다고 발표했고 대만 티에스엠씨는 올해 설비 투자를 계획보다 십 퍼센트 정도 축소한다고 밝혔습니다. 물가 상승으로 인한 정보기술 아이티 수요 둔화, 반도체 다운사이클에 대응하기 위해서 미리 계획했던 투자 예산을 대폭 삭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비고 중 삼성전자만 유일하게 정반대 행보를 걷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반도체 디에스 부문 역시 업황 악화로 삼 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사십육 점 삼 퍼센트나 깎인 오조 천이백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그럼에도 올해 반도체 설비 투자에만 사십칠조 칠천억 원을 쏟아부을 예정이라고 발표했는데 이는 역대 최대 연간 반도체 설비 투자 규모입니다. 또한 한진만 삼성전자 메모리 사업부 부사장은 이십칠일 삼 분기 실적 발표회를 통해서 인위적인 감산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이달 초 미국 실리콘밸리 삼성 테크데이 행사에서 내비친 반도체 투자에 관한 회사 기조에 변함이 없음을 강조했습니다. 파운드리 사업에서도 감산이나 투자 축소를 고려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반도체 제조 공간 클린 룸을 미리 지어놓고 고객사 수요에 대응하는 이른바 쉘 퍼스트 전략을 위해 평택, 미국 테일러 인프라에 꾸준히 투자한다는 계획입니다. 삼성전자가 업계 불황에도 공격적인 투자를 단행할 수 있는 배경에는 크게 생산 규모, 풍부한 자본, 원가 경쟁력이 꼽힙니다. 삼성은 세계 메모리 시장에서 디램은 사십일 점 일 퍼센트, 십이 인치 웨이퍼 기준 월 약 육십칠만 장, 낸드 플래시는 삼십육 점 육 퍼센트 월 약 육십오만 장 생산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조 설비 구축이 중요한 반도체 산업에서 거대한 생산 인프라로 규모의 경제를 실현할 수 있는 삼성전자가 상당한 우위를 확보한 셈입니다. 또 삼성전자가 보유한 백이십조 원 현금금융 상품 포함은 불황에도 적극적인 투자를 받쳐주는 든든한 자산입니다. 유월 삼 나노미터 파운드리, 세계 최초 양산, 극자외선 이유브이 기반 디램, 백이십팔 단 저장 공간을 한 번에 쌓을 수 있는 낸드 공정 등 원가를 낮출 수 있는 다양한 첨단 기술로 투자 리스크를 상쇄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으로 꼽힙니다. 삼성전자는 이천 년대 잔혹했던 글로벌 메모리 치킨 게임에서 살아남았던 경험이 있습니다. 이천일 년에는 시장을 휘어잡고 있던 마이크론과의 가격 출혈 경쟁에서 승리하면서 이천 년 십팔 점 구 퍼센트였던 디램 시장 점유율을 이천이 년 삼십삼 점 일 퍼센트로 끌어올렸습니다. 이천팔 년 또다시 벌어진 메모리 공급 과잉 현상에서도 생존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이 당시에도 이십 나노미터 디램 원가 경쟁력과 생산 규모를 기반으로 버텨냈으며 라이벌 업체인 독일 키몬다, 일본 엘피다를 이천구 년과 이천십이 년 차례로 쓰러뜨렸습니다. 이후 삼성전자는 디램 시장에서 사십 퍼센트가 넘는 점유율로 독보적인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김영우 에스케이증권 리서치센터장은 최근 리포트를 통해 삼성전자는 규모의 경제, 원가 경쟁력, 현금성 자산 측면에서 감산할 필요가 없으며 유동성 걱정도 없고 오히려 민수병마 기회도 찾아볼 만한 절호의 기회라며 메모리 경쟁사 대비 나 혼자만 레벨업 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설명했습니다. 글로벌 위기 속에서 삼성전자가 막대한 투자로 티에스엠씨를 제친다면 반도체 산업에서 한국을 대체할 수 있는 나라는 하나도 없게 됩니다. 현대차 기공식을 패싱하고 티에스엠씨를 방문하려는 바이든에게 삼성전자가 본때를 보여줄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미 정부의 자국 중심주의를 대거 반영한 최근의 행태를 두고 전문가들은 폭주하고 있다고 전합니다. 여기서 폭주라는 것은 동맹을 배려하지 않는 것은 물론이고 미국 기업들조차 고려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일화법은 동맹들을 내몰고 특히나 그중에 가장 피해를 받는 국가가 한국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면 미국 기업들조차 일화 때문에 매우 곤란한 상황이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일부 미국 기업들은 이대로라면 사실상 법안 때문에 파산할 수 있다고도 하는데요. 또한 오히려 미국이 아니라 보조금도 마다하고 한국에 대거 투자를 결정한 기업들도 있다고 합니다. 일단 이러한 정황을 알아보기 위해서 미 정부가 얼마나 무지막하고 빠르게 전개 중인지 봐야 하는데 실제 일화법 관련해 심지어 중국이라고 하더라도 한국 공장 유치 후 곧바로 보조금 철회는 안 했는데 미국은 계약서에 사인하고 잉크도 안 마른 시점 착공 시작도 안 했는데 보조금 철회를 발표한 것이죠. 게다가 이는 자동차 분야뿐만 아니라 서서히 반도체 분야로도 그 속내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미 정부는 반도체에 관련해서도 미묘하게 한국 업체와 자의를 두고 있는 게 확인되었는데요. 현재 삼성이 미국에 무려 이천억 달러, 이백팔십조 원가량의 투자 로드맵을 발표했고 이는 텍사스 주지사를 비롯해 해당 지역의 상하원 의원들이 매우 흐뭇해한 사안이었습니다. 지역에 돈이 돌게 되며 일자리가 넘쳐난다면 자신들의 정치적 입지도 견고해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한국의 파격적인 대우를 약속하면서 일단 삼성 반도체 모시기에 성공한 모습입니다. 그러나 최근 마이크론 역시 미국의 투자를 발표했는데 미 정부 태도가 다소 다릅니다. 미국 정부 고위 관계자는 미 마이크론사는 반도체 과학법으로 절반가량을 지원받게 된다 했는데 한국에는 이런 말이 없었던 것으로 자책, 또 한국이 현대차처럼 제외되는 게 아닌가 하는 우려가 있습니다. 실제 법안의 집행과 실행의 세부 사안이 정해지지 않은 상태에서 미 정부의 이런 발언이 나온 것은 반도체 과학법안 오백이십억 달러가 미 정부의 의중에 따라 제멋대로 집행될 가능성이 큰 게 아니냐는 것입니다.
중국 역시 자국 업체만 노골적으로 전기차 배터리 보조금을 지급했듯 비슷한 상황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번 주에 미 정부는 일화법 개정 세부 사안을 마련 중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여기에 한국 의견이 반영될 수도 있다면서 다소 희망이 섞인 의견을 제기했는데요. 또한 바이든 대통령 역시 한국 정부에 진서를 보냈으며 세부 지침을 검토하겠다는 내용을 보냈다고 합니다. 실제 미 재무부와 국세청 아이알지는 이번 주에 일화를 통해 지급하는 여러 세제 혜택과 관련해 십일월 사일까지 이해 관계자 등 대중 의견을 수렴한다고 공지했으며 여기에는 한국 업체도 포함될 것으로 보입니다. 일각에서는 한국 정부는 물론이고 유럽과 일본까지 비판을 하니 미국에서 동맹을 우대하는 게 아니냐는 희망이 섞인 의견을 냈는데 쟁점은 과연 일화가 명시한 북미에서 최종 조립이 돼야 한다는 조항에 대한 수정입니다. 이것으로 현대차는 현재 보조금을 못 받고 구월 판매량이 삼십 퍼센트 이상 급감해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따라서 십일월에 이 북미 조립 조항이 개선되냐 여부가 가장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한국 정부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최근 무역협회는 암울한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지난주 조지아주 출신인 위노 상원의원이 미국을 위한 합리적인 법안이라는 이름으로 현대차 보조금 지급 관련한 발의가 되기도 하고 재무부와 국세청의 조사가 시작되었음에도 미국 관련 업계에서는 일화 개정이 어렵다고 잘라 말하고 있는 실정이라는데요. 이런 의견은 미국 자동차정책위원장으로 미 정부의 자동차 관련해 해박하고 잔뼈가 굵은 인물인 마트 블러트 회장으로부터 나왔는데 일화 개정은 쉽지 않을 것이라고 거의 확신한다는 것입니다. 그는 미 재무부와 국세청의 세부 지침 마련 과정에서도 큰 변화를 기대하기 어렵다고 했습니다. 이 고위 관계자들은 현재는 아무리 합리적인 설득을 해도 백악관에 먹히지 않는다고 전합니다. 실제 미 상무부 장관 지나 러몬도는 한국의 투자를 빼앗아왔다고 자랑하는 국면이며 미국 위싱턴가에서는 현재 미국 중심주의 법안을 지지하는 세력이 압도적이라는 것입니다. 상하 의원을 오랜 기간 설득하며 법안을 개정해야 하나 이런 분위기에서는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결정적으로 일단 전기차의 경우에는 미국 브랜드 자동차 회사들 로비가 막강했으며 미국 중심 법안과 로비 이 두 가지가 맞물려 버리니 더욱 한국이 이겨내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실상 현대차는 삼 년간 보조금은 그저 희망 고문이 될 가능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현대차를 비롯한 한국 전기차 업계에서도 이미 회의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고 전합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현대차 그룹은 이미 북미 시장 실적이 이 년간 얼마나 피해를 물지 계산하고 있으며 이득을 보는 게 아니라 어떻게 손실을 막아낼지와 프로모션에 집중하는 상황이라고 전합니다. 관계자들은 결정적으로 이 년간 미국의 전기차 인프라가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하는 이 상황에 초반 시장 점유율이 매우 중요한데 후발주자는 역전을 해야 해서 크게 부담스럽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한국도 전기차는 물론이고 반도체 분야에서 뭔가 묘수가 필요한 상황이라는 것인데요. 그런데 이러한 흐름 가운데 미국 주요 반도체 업체가 보조금도 마다하고 한국 투자 의사를 밝혔다는데요. 엔와이티에 따르면 마이크론의 경우에는 뉴욕주에 백사십조 원가량의 투자를 하기로 결정했으며 이러한 결정을 내린 주된 배경은 절반 이상 미국에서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결심한 것입니다. 또한 관계자들에 따르면 마이크론도 삼성과 비슷하게 반은 강제로 미국에 왔다는 것인데요. 그들은 중국에도 공장이 있지만 반도체 과학법에 따르면 더 이상 중국 공장 확장도 어려운 상황인데 이 법안은 앞으로 중국의 새로운 장비나 공정을 투입 급지를 해놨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가히 반도체 산업 역사상 충격적인 법안이라며 실행될지도 매우 궁급하다고 하는데요. 중국의 최고 접단 공정이 가미된 반도체가 생산이나 공급이 되지 않는다면 상당수 사업은 괴멸하게 되죠. 따라서 삼성은 물론 마이크론조차도 중국 투자는 이제 불 건너 갔다는 판단을 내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중국이 한국에 계속 반도체 동맹 칩사가 아니라 치보를 하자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것도 중국의 첨단 반도체를 공급해줄 유일한 나라가 바로 한국이기 때문에 목소리를 내달라는 것이죠. 실제 중국은 반도체가 끊길 상황을 가정하고 현재 대만 침공까지 서두르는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 씨아이에이에 따르면 시 주석이 이천이십칠 년까지 대만 수복을 완성하라는 의도를 비춘 상태이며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대만의 티에스엠씨를 중국이 가져가겠다는 의도를 보였다는 것입니다. 또 반대로 미국에서는 중국이 대만을 침공하면 곧 티에스엠씨 공장을 파괴시킬 준비도 한다고 하며 티에스엠씨의 전문 인력을 곧바로 미국으로 전원 피신시킨다는 로드맵까지도 가동 중이라는 것이죠. 그만큼 미국이 반도체 패권에서 중국을 완전히 제외해 버릴 정도로 의지가 강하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러한 맥락 가운데 미국은 이제 전세계 반도체 회사를 모두 미국에 집결시킨 것이며 여기에 마이크론은 미국 국적 마크를 달고 있으니 더욱 미국 공장 설립에 탄력을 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든 절대절명의 상황을 물리치고 한국에 오겠다는 미국 초대형 기업이 있어 주목을 받습니다. 세계 일 위 반도체 장비업체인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는 최근 한국의 알디 센터를 신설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투자 규모와 시기, 위치 등은 아직 확정되지 않았지만 관계자들은 입점이 거의 기정사실이라고 하는데요. 이들이 오는 이유는 그들의 최대 고객사 중 하나가 바로 삼성과 에스케이 하이닉스이기 때문입니다. 한국 삼성이 미국에 이천억 달러를 투자한다고 했지만 이는 로드맵일 뿐 확정은 아닌 것이고 역시나 핵심 공정은 한국에 있는 상황이고 시스템 반도체 비전 이천삼십을 비롯해서 한국의 라인을 대거 확장하는 공사를 진행하며 이유브이 전용 라인도 계속 완공되어 오픈 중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이다 보니 미국의 각종 장비업체들은 한국에 입점을 안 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세계 삼 위 미국의 식각 장비 업체 램리서치 역시 용인에 알디 센터를 올 사월에 오픈했습니다. 이들이 한국에 왜 올 수밖에 없냐는 질문에 대해서는 삼성, 하이닉스 라인에 지리적으로도 붙어 있어야 유리하기 때문이고 시시각각 바뀌는 생산 스펙과 공정 업그레이드를 의논하는 것입니다. 물론 미국에 있어도 일이 안 되는 것은 아닙니다만 한국 반도체 초대형 클러스터에 붙어 있어야 좀 더 한국 업체와 손을 잡기 수월하고 각종 수주나 연구 개발을 집행하는 데 유리한 것이죠. 실제 램리서치의 한국지사 램리서치 코리아에 따르면 한국에 거점을 조성하는 게 당연하다며 램리서치가 제공하는 모든 칩 제조 공정 전반의 긴밀한 협의가 더욱 강화될 수 있고 각종 솔루션 개발을 가속화할 수 있기 때문에 한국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는 것입니다. 상황이 이러하자 일부 채널에선 미국은 막대한 보조금까지 주는데 왜 그러냐는 반응인데요. 그러나 업계 전문가들은 한국이 모든 면에서 미국에 당하지만은 않을 것이라고 전합니다. 반도체의 경우 이미 제조 공정이 후발주자가 따라오기 불가능한 수준으로 진입했다는 것이라 제조 공정 라인들이 가장 앞서 있는 한국이나 중국을 선택할 수 있는 상황이지만 미중 무역 전쟁 이후 한국에만 몰리는 추세라면서 아시아의 허브가 한국으로 굳어졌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 업체들이 미국에 들어가고 싶더라도 미국엔 이제 막 제조 라인들 확장이 되기 시작하기 때문에 앞으로 이러한 라인이 완성되고 안정화되는데 최소한 수년 이상 걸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반도체에서 시간은 돈으로도 살 수 없는데 이런 상황에 미국 업체들이 보조금이 중요하겠냐는 것입니다. 따라서 세계 일 위 업체인 어플라이드 머티어리얼즈 역시 투자하는 게 당연하다는 반응을 보입니다. 또한 삼성도 이천억 달러를 미국에 다 쏟아부을지 아닐지 모르며 역으로 립서비스를 했을지 모른다며 현대차의 경우 북미 시장에 치명타를 입게 되었지만 반도체는 아직 기반도 없어 사정이 다르다는 것이죠. 관계자들은 한국도 분명 일화의 희생이 되어가지만 적절히 미국에 대응하면서 한국 이득을 챙기면 오히려 미중 사이에서 기회가 될 수 있다며 한국이 이를 잘 활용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